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더서 9장 20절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더서 9장 20절로 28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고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멘. 저는 본문 말씀 에스더서 9장 20절로 28절 말씀을 통해서 부림절 승리를 축하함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하만의 조서에 의하면 이 아달월 13일 유대인력으로 아달월, 그러니까 현대에선 3월, 4월 정도인데 유대인의 절기로는 12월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12월 13일에는 유대인이 원래는 멸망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반전되어서 유대인의 원수들이 멸망하는 날로 결국에는 바뀌게 된 형국을 보이게 됩니다.
하만은 우리가 앞선장에 봤듯이 자기가 모르드개를 달려고 했던 그 나무에 달리게 되었고, 이제 이 상황이 바뀌어진 상황 가운데서 하만의 아들들은 죽임을 당하고 하만과 같이 나무에 달리는 그러한 일들을 보게 됩니다. 13일과 14일에 걸쳐서 이 유다 민족은 에스더의 요청에 의해서 이 하만과 또 그의 대적들을 물리칠 수 있는 그러한 권능을 얻고 많은 사람들을 죽음 가운데 몰아넣고 자신들을 괴롭히고 압제했던 그러한 모든 대적자들을 처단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왕국의 2인자였던 하만은 낮추시고 모르드개는 그 이름을 전국에 퍼지게 함으로써 그 명성이 날로 힘있게 되도록 그렇게 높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침내 왕의 조서대로 이 바사 왕국의 전국에서는 유대인들의 대적이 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는 일이 생기게 되었고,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이 날을 유대인의 절기로 세워 지키게 합니다. 이 날을 성경은 부림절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만은 부르, 즉 제비를 뽑아서 유다 민족을 죽일 날을 정했지만 하나님은 그날을 유대인이 모든 대적을 죽이고 구원을 얻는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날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는 이 유다 민족에게 아달월 14일과 15일을 기억해서 지키게 하였고, 서로를 축하하면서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그러한 절기가 되도록 그렇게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첫 번째는 우리의 모든 길을 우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께 맡기고 그를 의지하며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모든 상황들은 하만이 유리한 것 같았고, 유대 민족이라고 하는 것은 이 바사의 전체적인 큰 제국 안에서 굉장히 인정받지 못하는, 기껏 해봐야 포로에 불과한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민족은 연약했지만 그 민족을 다스리시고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은 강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열악한 상황들 가운데서, 죽음의 위기가 처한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에스더가 부르짖고 또 기도를 요청해서 함께 유다 민족들이 주님께 금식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러한 모습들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 원리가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러한 위기들이 도사리고 있고 우리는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 가운데서 우리는 위기에 봉착하게 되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의 뒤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다민족은 작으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 누구도 손댈 수 없는 아주 무서운 민족으로 높임을 받게 된 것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어려움과 난관들에 봉착하게 됩니까? 그러면 그때마다 우리는 주님 앞에 금식하며 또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귀히 여기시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서 지금 이 상황을 타개하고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이 상황 가운데서 건져주시옵소서 하고 간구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오늘 유대인들이 이 몰살의 위기에서 구원을 받은 것은 모르드개와 또 에스더와 또 유대인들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그 기도의 응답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좋은 것을 얻지 못하지만 우리가 기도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상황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쁨을 넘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슬프고 고단한 일이 많습니다. 그러한 상황들이 우리의 상황을 짓누르고 우리의 영혼을 슬프게 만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낭망할 수 있고 절망할 수 있는 순간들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면 우리는 그 앞에서 무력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슬퍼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참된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오늘 이 죽음을 당할 이 위기 가운데서 유다 민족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위기 가운데서 건져 주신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다 민족은 원래 그날에 죽임을 당하고 온 백성이 슬픔 가운데 젖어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날을 바꿔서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날로 그렇게 바꿔주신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우리에게 슬픈 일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까? 우리의 영혼을 짓누르고 우리의 영혼을 슬픔에 빠뜨리고 깊은 절망 가운데서 소망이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만드는 그러한 상황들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됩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오로지 소망하고 나아가야 되는 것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유다 민족이 구원을 얻고 슬픔 가운데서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쁨 가운데 잔치를 베풀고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그러한 일들을 했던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낭만 가운데 절망 가운데 나아갈 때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가운데 우리의 상황들은 슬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은 제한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쁨 주시는, 슬픔을 변하여 기쁨이 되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의 인생은 슬픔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것을 변하여 기쁨으로 만드신 하나님의 능력을 분명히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늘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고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